자, 보스. <laughs> 응? 고드프리? 고드프리는 아까 잡았어요. 어? <laughs> 아, 이 녀석이구나. WWF W W F <laughs> 아 얘도 이거 쉽지 않을 텐데 빨라서 얘가 원래는 쫓겨나지 않았어요 첫 번째 왕 얘가 어떻게 여기 와 있지? 얘가 마카하고 결혼했다가 쫓, 그 쫓겨났잖아. 근데 어떻게 여기 와 있어? 이거, 이거 레슬러예요. 막 매다 꽂는다니까. 예, 어떻게 잘 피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<laughs> 갑자기 WWF가 돼. 한방에 죽을 텐데, 잡히면. 어, 나는 돌아왔다. 다시 그것과 대면하기 위해 <laughs> 그것이 뭐지? <웃음> <거드프리>. <웃음> 첫 엘데의 왕 나하고 싸울 필요 없잖아요. 굳이? 와우. Wow. 가자. 오 사자가 덤빌라 그러니까딱 말리네 뭐야 음, 그냥 죽이잖아 그냥 잔인한 녀석 I've given thee courtesy enough. <sighs> now I fight just horror loose. 자 갑니다. 이제 그만 쉬세요. 새로운 강력한 간달프가 왔어요. 아저씨, 말은 말이 너무 길어요. 아저씨. <laughs> 말이 <laughs> 너무 길어요 아저씨 말이 <laughs> 말이 <많이> 너무 길어요 <laughs> 잡는거는 5초 <5초인데> 대. <laughs> 데 잡는거는 5초대데 말을 쇼컷을 하나 몇분을 <laughs> 요즘 요즘 사람들은 말 긴거 싫어해요 아저씨 언능 <laughs> <얼른> 쉬세요 <laughs> 아 <laughs> 요즘 그렇게 말 많이 하면 꼰대라고 욕 먹어요. <laughs> 말 짧게 하고 얼른 쉬세요. <laughs> 아이고아 되게 웃긴다. <laughs> 아 되게 멋있게 막 자기 친구 사자까지 죽여가면서 온몸에 막 피치를 하고 나는 이제부터 호라루다 그랬는데. <laughs> 아, <laughs> 어, 어, 좀 미안하기도 하고, 아우.